당신은 전쟁광이라 생각합니다. 이 말이 컸던 것 같아. 그죠? 니푸르를 제가 뺐을 때 저게 컸던 것 같아요. 르네상스 시대.
저는 24시간 은행 업무라고 쓰인 은행을 봤습니다. 그런데 어쩌죠? 제겐
다음은 화약. 화약 이거 필요한데. 화약은 이거 화약이 안 돼요. 왜? 아, 이거 해야 되는구나. 기계 건축합시다. 해야겠네요. 여기 일꾼 건설자 하나 더 만듭시다. 그 다음에 일로 가야 되는데 묶여갖고 같이 가야겠다. 뺏길라. 그죠? 산업구역 건설 해달라고 하고, 위대한 음악가 영입, 더 많은 주거공간? 주거공간 여기 아까 괜찮았는데? 인구가 확 늘었나봐요. 어허. 이 일꾼은 일로 보내야겠네. 그럼 농장 같은 거 짓고 그렇게 해야겠네요. 여기도 성수로를 만들어야겠네요. 오케이. 콩고랑 관계가 조금 나아졌네요. 그냥 우호적이지 않음, 이 정도네. 빨리 빨리 빨리. 꺼져 꺼져 빨리. <laughs> 여기는 확장 안 하겠죠? AI가 여기 다 막혔으니까. 뺏겼다. 종주국 상실. 어디 어디 어디? 브리셀? 우리 예비살주단이 하나가 있는데 오가 이게 뭐예요? 산업? 수도의 생산력 플러스 2 뭐 이런데 이거 한번 보냅시다. 그럼 다시 우리께 되는 거죠. 짜란. 됐고, 이제 특수지구 짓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죠?
응? 브라질과 다시 관계가 괜찮아졌네요.
우주의 네 가지 기본 요소는
아, 건축됐고 다음은 군사공학. 철제 기술 이런 것도 하긴 해야 되네. 다 19턴이다, 그죠? 계몽주의 사회제도, 영토 내 요새 2개, 아, 산에 인접하게 대학교 한 곳 건설. 군사공학 이거부터 합시다. 이거 왜 안 나오노? 이게 어딘데요? 스키타이. 이해가 아니죠. 아니 좀 나와봐봐. 아, 이거 안 나와요. 배신 혐오. 자신과 친선관계를 선포한 문명을 좋아합니다. 배신하고서 기습적으로 전쟁을 선포하는 문명을 증오합니다. 전 왜 저를 근데 왜 저를 안 좋아하죠? 아, 이거 계속 여기 있어야겠네. 여기 있읍시다. 간디형 저거 빨리 안 빼노. 버글버글버글 하네요. 얘는 밑으로 내려보냅시다. 여기로 내려보내요. 내려보내고 드디어 도착했네요. 일꾼이 편의시설 플러스 3? 편의시설은 더 이상 필요하진 않을 것 같고, 그죠? 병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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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보다는 여기는 저거 합시다. 일반 그 보병이나 원거리 유닛 뽑는 곳으로 정합시다. 스키타이가 기병이니까. 드디어 나왔네요. 스키타이에 같은 기병으로 붙으면은 좀 불리할 것 같아요, 왠지. 그런 거 상관없나?
짓고, 여기도 짓고. 아니 왜 안 없어져요? 이거 아까부터 본 것 같은데. 없어져, 없어져. 알겠어, 알겠어. 이거 안 없어지노? 땅이 또 더 넓어진 데가 있나 없나 봅시다. 요 일꾼을 일로 보내가지고 뭐 농지 같은 거 짓고 그렇게 하면 되겠죠. 숙련도를 도입했습니다. 이게 진짜 초반에 어떤 땅을 먹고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크네요. 그다음에 초반에 얼마나 잘 막느냐, 초반 러쉬를. 제가 이제 신난이도는 이 후반부는 한 번도 겪어보지를 못해서 앞으로 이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일단 봅시다. 어느 한순간에 망할 것 같진 않은데 갑자기 우리한테 전쟁하진 않겠죠? 병사가 많네. 여기다가 병사를 끌어모을 건가 봐요. 이거 옮기는 거 봐요, 이거. 기록된 역사 개발 완료?
나는 삶에서 몇몇 끔찍한 일들을 겪었고 몇몇은 실제로 일어났다.
도서관. 캠퍼스 특수지구 인접 보너스. 딱히 뭐 바꿔야 될 건 없고. 틀라츠틀리 뭐 이거나 만들까요? 일단 이것부터 만듭시다. 뭐 여유 있을 때 만들어보죠 뭐. 이 아즈텍의 특수 건물이죠. 도서관. 아, 여기다가 이제 얘를 이따가 보내요. 드디어 이제 얘를 써먹겠네요. 그죠? 얘를 보내면은 잠시 이거 분리시켜가지고 얘만 보냅시다. 여기 대기시키고 얘를 일로 보냈죠.
여기에 이제 캠퍼스 도심부 봅시다. 이제 뭘 짓죠 이게? 여기는 딱히 전쟁할 것 같진 않는데 여기다가 상업 중심지 유흥단지도 하나 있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편의시설 때문에. 근데 이제 상업 중심지로 합시다. 여기를 상업 중심지로 하는데 주변 땅에 플러스 2 플러스 2 플러스 2 플러스 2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 2 3 3 3 3이다, 그죠? 여기 뒤다가 상업 특수지구를 딱 지읍시다. 공공행정 드디어 동맹까지 볼 수 있겠네요. 오케이. 이제 제법 다들 산업시대로 넘어가는데 인도가 칼로 치고받고 싸우지. 간디가 빨리 여기 또 공격하고, 그죠? <laughs> 저끼리 빨리빨리 싸워야 예, 힘도 빼고 이럴 텐데.
전투.
이게 뭐예요? 아람브라 중세성벽, 화약. 드디어 이제 화약이 되네요. 이거 화약 갑시다. 무기고 한 곳을 건설하십시오. 이거 뭐 대충 건설한 거죠? 여기 무기고 있는 거잖아요. 봅시다. 확인을 잠시 여기 말고. 아, 아니네. 저 무기고 못 짓나요? 무기고 어딨지? 이거 무기고 있는데? 아, 무기고 지을 수 있구나. 7이네요. 그러면은 이번에 공공행정은 하고 화약 말고 딴 거부터 합시다. 화약 말고 산에 인접하게 대학교 한 곳. 이거 이제 당장 하기 힘들 테니까 이거부터 합시다. 그 다음에 농장 지어요. 여기 농장을 필요하나? 봅시다. 농장보다는 건설력이 더 필요하네. 일로 갔어야 되는데. 온 김에 그냥 농장 지어요. 뭐예요 이거? 안 없어져? 아, 도착했다. 자, 짜잔.
그럼 이제 도서관과 대학교가 다 지어진다 카드만은 봅시다. 진짜 지어졌나 안 지어졌나. 맞네요. 오. 그다음 위인, 간만에 위인 한번 볼까요? 위대한 과학자 12점 6.9죠. 이거 뭐 위대한 노르웨이가 다 먹었구나. 아, 아니구나. 아, 아니죠. 아, 항만 특수지구가 있어야 올라간다는 소리군요, 이게. 위대한 과학자. 문화는 버려요. 위대한 과학자랑 기술자. 기술자가 없네. 기술자가 없어요. 기술자는 뭐지? 산업구역인가? 일단은 넘깁시다. 나와 같이 경건한 자가 또 있으니 희망이 보이는군요. 좋은 메시지죠. 힌두교 250 감소. 250? 치열하군요. 여기 진짜 안 없으시네. 이리로 갑시다. 이제 가서 광산을 짓고, 여기도 캠퍼스 특수지구로 만들었죠. 도서관 짓고. 많이 발전했어요. 네, 많이 발전했죠. 땅도 많이 먹었고. 넘깁시다. 이게 왜 이래? 가끔 이 AI들이 이런 짓을 하더라. 이게 왜 이래요? 지는 안 주면서 뭐 바쳐라 이건가? 바쳐볼게요. 빨간색 이 공개 비난 이거 안 돌아서면은 다음부터 주지 맙시다. 우리의 친분을 정식으로 선포하겠어. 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다시 좋아졌네요. 선포된 친선관계. 바이오쇼크 인피니트 아시나요? 예, 알죠. 예. 저도 그거 하는 건 봤는데.
광산 짓고. 캔디와 콩고랑 휴전을 했군요. 아니 진짜 이거 안 쓰지. 이건 진짜 껐다 껐다 다시 켜야지 저게 사라지겠네. 그죠? 주변 땅을 한번 쫙 둘러봅시다. 별일 없죠? 한번 해보시는 건 어때요? 그것보다 먼저 하고 싶은 게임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그것도 뭐 다음에 기회 되면은 한번 보죠. 왜요? 왜 얘를 클릭하라 하지? 주거공간. 주거공간이 부족하다네. 아, 주거공간. 주거공간. 주거공간? <laughs> 봅시다. 다음에 여기다가 걱정해줘서 고마워요. <laughs> 걱정해줘서 고마워요. 자, 이거 지어야 되는데 막혔네요. 그죠? 턴 건너뛰읍시다. 얘 없어지면은 그냥 지워버리면 되니까. 그러니까 바이오 인피니트가 보고 싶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자, 여기다가 농장을 짓고.
병영, 무기고, 무기고 지읍시다. 무기고 짓고. 이 뭐예요? 스키타이 제국이 약속을 또 어겼네. 그게 이거겠죠? 이건가? 아, 또 지었네. 와, 이거 확장하는 거 봐요. 스키타이 이거는 논의 말귀가 안 통하네. 그죠? <laughs> 한 10시 한 반? 그 전에 하게 될 것 같아요. 말귀가 안 통하네, 쟤는. 근데 신난이도도 이런 중간 과정이 있네요. 잠잠한, 예? 교육소가 한 개 더 늘었나? 는 것 같지는 않고. 어디 보낼까요? 페르가몬 7, 4, 7. 예배소. 여기 괜찮네. 예배소랑 신앙 말고 뭐 다른 거 올려주는 데가 더 나은데. 드람맨 이런 데가 있네요. 이시크. 에베소가 좋네. 그죠? 에베소로 보내요. 다음은 그러니까 문명은 발전이 답인데, 근데 이 발전하는 과정이 좀 지겹네요. 전 이 과정이 없었으면 해서 제가 원래 게임을 난이도 높여서 하는 사람이 아닌데 이 과정이 너무 지겨워가지고 제가 난이도를 지금 신난이도로 높여서 하고 있는 중인데, 신난이도에도 여기 또. 다음에 절로 갑시다. 신난이도도 이런 과정이 있다니. 유닛은 많고 땅은 부족하고, 그죠? 언가노.
좋아. 근데 다 지었죠. 식량이 16입니다. 도서관. 도서관 또 지읍시다. 고전공화제. 고전공화제가 좋나요? 정부 한번 봅시다. 정부 보기. 고전공화제.
모든 것이 서류와 문서로 이루어져 있어요.
아, 그냥 다 여기구나.
공무원 조직은 서류, 문서, 그리고 불필요한 요식으로 만들어진 요새와 같아요.
동맹. 이제 동맹이 되죠. 주둔 유닛이 있는 편의시설 저건 뭐 됐고. 다음 사회제도는 뭘로 할까요? 중세시장, 군주제. 이건 제가 안 한다 했죠. 이거 상인공화제 합시다. 교육로 4개. 교육로 4개를 제가 언제 하겠어요? 그니까 그냥 중세시장을 삑. 오오오, 위인이다, 위인이다. 위대한 과학자. 화학기술 및 산업시대의 무작위 기술 한계와 관련하여 유레카를 촉발합니다. 영입 합시다. 화학기술 및 산업시대 무작위 기술 한계. 화학기술? 그죠. 해요. 탄도학, 화학. 오케이, good. 대학교 14턴인데 구매하면 어떻게 되죠? 와, 이거 비싸네. 900이네요. 물레방앗간, 식량, 식량과 생산력. 식량은 많죠. 이런 게임은 계속하면 지루하니까 도박 같은 걸 <laughs> 그런 거 안 해요. 저는 그런 거 안 해요. 그런 거 안 합니다. 빰빰빰. 대학교, 물레방앗간, 주거공간이나 편의시설 이런 거 다 괜찮은데 그냥 대학교 지읍시다. 그냥.
뚠뚠 뚠. 얼마나 평온해요. 근데 너무 평온하다. 적당히 전쟁하는 게 딱 재밌는데 여기가 이제 전쟁하면은 페널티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이 전쟁 잘못했다가는 완전 멸망할 것 같아요. 이 봐요. 이 간디가 이렇게 옆에 제 주변에 이렇게 어슬렁어슬렁 어슬렁어슬렁 거린다고요. 이 스키타이어 누나도 이 요새 예? 언제든지 딱 치게끔 이렇게 대기하고 있고. 아, 뺏겼다. 그냥 개미 키우는 거 위한율. <laughs> 그죠? 그러니까 이게 문명, 각 문명마다 뭔가 이게 건물이 자기 특색이 있는 건물들이 이렇게 있으면은 그냥 건물 짓는 거라도 이렇게 보면서 아, 이런 문명은 이런 건물이네 이러면서라도 볼 텐데 그렇지도 않고. 얘는 비활성화 시킵시다. 이거 맞다. 요 만들고 나면 일꾼 하나 더 만들어야겠네요. 이런 데다가 뭐 좀 짓고 땅도 확장이 좀 됐네요. 아, 임마 이거 타일 삽시다 이거. 이 타일 안 사지죠? 안 사지죠? 이봐. 그죠? 브리셀이 뭐 한대요? 이게 왜 계속 뺏기노 이래? 아, 이거 그거네. 생산력이군요. 그리스가 6명이나 넣었네. 모든 산업구역 특수지구의 추가 생산력. 산업구역 특수지구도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 산업구역 특수지구가 없기 때문에 저거 한 개 넣지 말고 다음에 넣읍시다. <laughs> 안 걸리는 게임. <laughs> 야, 아빠같이 이렇게 FPS, 그러니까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하시는 분들 이런 거 하면은 진짜 완전 졸립죠, 그죠? 이거 뭔데? 국경 개방. 야, 이거 완전 꽁이잖아. 야, 이거 솔직히 좀 너무하잖아. 다이아몬드네. 야, 이건 빼자. 응? 또 빼자. 그 대신 이거 빼.
그래, 이렇게 하자. 다 가져갈라 너, 그죠? 콩고 전마 저거. 그래요.
천문학은 영원히 하늘을 바라보게.
좋아, 천문학이 됐죠. 과학이론, 탄도학. 와, 뭐야, 이게 뭐예요? 과학력이 갑자기 확 올라갔는데? 톤수가 확 줄었어요.